이 맛이 진짜 맘마미아. 모스카토계의 보테가 베네타 <laughs> 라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 너무 좋아서 기분이 좋은데, 또 마침 우리가 갑자기 3일 전에 팝업으로 삐꼴로 시음회를 준비했잖아. 또 오늘 고객님들께서 12시부터 5시까지 매 정시마다 이렇게 방문을 해서 와인을 같이 tasting 하시기로 했는데, 지난 1분기 때 이태리 포도에서 가장 큰 사랑을 받았던 지안니 돌리아라고 하는 와이너리의 와인을 소개해 드리기로 했어. 모스카토로 시작을 해서 이태리포도 고객님들께 2023년부터 계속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작년 연말쯤에 다른 라인들도 국내에 수입이 되기 시작하면서 이제 국내에 수입되고 있는 모든 7종의 와인을 이태리 포도에서 고객님들께 소개를 해드렸었거든. 근데 고객님들께서 와인을 맛보시고서 너무 맛있다, 정말 잊지 못할 바르베라였다라는 평가도 많이 해주셨고, 원체 유명했던 카넬리 모스카토 같은 경우에는 세상에 이런 모스카토가 있냐라고 말씀을 하실 정도로 굉장히 사랑을 받았던 와인이잖아. 2025년 1분기에 고객님들께 정말 큰 사랑을 받았어. 하지만 못 드셔보신 분들도 있고, 고객님들과 이 와이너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같이 tasting을 하고 싶어가지고 와인 시음회를 아주 작게, 우리의 공식적인 시음회는 아니고 이제 팝업으로 딱 준비를 해가지고 하는 시음회인데, 그래도 예상보다 예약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같이 시음회를 참석을 하실 예정이고, 그 전에 우리가 항상 하는 것처럼 뭘 해야 되지?
와인 taste.
그래서 와인의 컨디션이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를 우리가 한번 tasting을 해야 되니까 와인의 컨디션을 tasting하면서 이 와이너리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 지안니 돌리아라고 하는 와이너리는 이탈리아 피에몬테 아스티 카스타니올로 델레 란체라고 하는 곳에 위치한 와이너리고, 3대에 거쳐서 와이너리를 하고 있는 가문인데, 할아버지부터 시작해서 부모님, 그리고 현재는 주안니하고 파울라 남매가 함께 이 와이너리를 관리하고 와인을 만들고 있어. 주안니 같은 경우에는 2022년에 감베로 로스에서 이탈리아 최고의 와인 양조가의 상을 수상하게 되었고, 파올라 같은 경우에는 마케팅적인 부분에서 이 와이너리를 널리 홍보하는데 굉장히 애쓰고 있더라고요. 우리 이태리 포도에서도 고객님들께 얼마나 사랑을 받았으면은 잔니하고 파올라가 작년에 나에게 개인적으로 고맙다고 크리스마스 때 이태리 사람들이 꼭 먹는 파네토네를 비행기를 <laughs> 태워서 우리 이태리 포도까지 보내줬어. 그래서 파네토네와 함께 모스카토를 먹었는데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laughs> 맛있는 파네토네 태어나서 처음 먹었다고 하고, 우리 가족들도 모스카토 정말 많이 마셔봤는데 이 카넬리 모스카토 같은 경우에는 진짜 정말 이게 최고다 극찬을 했던 와이너리지. 이 와이너리는 정말 모스카토 명가라고 불릴 수 있을 만큼 굉장히 큰 생산량의 모스카토를 생산하고 있는 와이너리야. 연간 생산하는 와인의 보틀 수가 11만 병이면은 그 안에서 6만 6천 병이 모스카토일 정도로 굉장히 모스카토의 생산량이 크고, 그 안에서도 카넬리라고 하는 2020년에 첫 모스카토 카넬리 DOCG 등급으로 받게 된 그 와인으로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명성이 있고 유명한 와이너리지. 우리나라에서는 뭐 모스카토 3대장이라고 해서 불려지는 그런 모스카토가 있는 걸로 나는 알고 있는데, 고객님께서도 문의를 많이 하시고, 근데 그 와인 내가 견주었을 때 월등히 뛰어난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는 모스카토여가지고 나는 굉장히 자부심 있게 고객님들께도 추천을 해드리고, 한번 구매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박스채로 구매하실 정도로 이 모스카토를 마시고 나면은 다른 모스카토를 마실 수 없다라고 표현을 하실 정도로 굉장히 훌륭한 카넬리 모스카토가 있고, 엔트리급으로 해가지고 다른 모스카토도 한 종이 있고, 그 외에도 다양한 스타일의 바르베라 다스티, 바르베라 다스티 수페리오레, 니짜까지 해서 이 세 종류의 바르베라 와인이 국내 수입이 되고 있고, 그 외에도 가볍고 약간 캐주얼하게 마시기 좋은 피에몬테 토착 품종인 그리뇰리노 포도 품종으로 해서 만들고 있는 레드 와인이 있고, 또 루케라고 해서 피에몬테 토착 품종인데 이 와인도 과실미가 굉장히 잘 이렇게 응축되어져 있고 마셨을 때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도 있지만 기분 좋게 마실 수 있는 스타일의 레드 와인이어가지고 우리 이태리 포도 고객님들께 굉장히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와인이지. 모스카토 2종, 그리뇰리노 1종, 루케 1종, 바르베라 2종 해가지고 이렇게 6가지의 와인을 시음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 그래서 한번 와인의 컨디션이 어떤지 함께 testing 해보도록 하자. 모스카토 다스티 2022년 빈티지야. 모스카토 같은 경우에는 아로마 자체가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넓은 잔에 마셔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야. 이미 향 자체가, 모스카토 자체가 1차적인 향을 가장 잘 가지고 있는 와인 중에 하나인데, 이 와인을 딱 마셨을 때 정말 그 포도밭에서 갓 딴 포도 향이라든지 그 외에도 흰색 꽃이라든지 그런 약간의 자스민 향이라든지 약간 그런 은은한 들꽃 향이라든지 그런 향들이 잘 느껴지면서 달콤하고 기분 좋은 향을 느낄 수 있는 모스카토 다스티이지.
굉장히 신선하다. 그냥 딱 눈 감고 향을 맡는 순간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는 듯한 그러한 아로마를 가지고 있는 와인이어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는 케이크 종류라든지 디저트 와인으로 이렇게 빠지기는 하는데 피에몬테에 가면은 식전주로도 많이 마시긴 하더라고. 이 와인도 달콤한 스타일의 와인이기는 하지만 지나치게 달콤한 스타일이 아니어서 식전주로 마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 코에서 느껴졌던 그런 향들이 입안에서도 똑같이 느껴지는 스타일이야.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와인이 너무 달다라고 한 것보다 신선하면서도 깔끔하게 마무리되는 매력을 가지고 있어서 이 모스카토 다스티 같은 경우에도 손님들께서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역시 이 지안니돌리아 모스카토 다스티는 절제된 느낌을 잘 살려가지고 만들고 있어. 첫 번째 모스카토 다스티를 testing 해봤고, 이제 카넬리 DOCG, 카넬리 DOCG라고 하면은 100% 모스카토로 만들었다라는 것을 알면 되는 거야. 2023년 빈티지로 변경이 되었어. 작년까지만 해도 2022년 빈티지를 판매를 했었고 다른 라벨이었었는데, 이번에 까사디 비앙카 카넬리 모스카토라고 이렇게 라벨에 쓰여져 있고, 여기 보면 이렇게 DOCG. 그래서 이 와인은 모스카토 다스티 DOCG가 아니고 카넬리 모스카토 DOCG 등급의 와인이야. 이 와인은 약 7번에 걸쳐서 감베로스에서 3, 그러니까 bicchieri를 받은 굉장히 유명하고 최고의 이제 모스카토라고 말할 수 있지. 그래서 사람들이 표현하기에는 모스카토계의 에르메스라고 하는데, 에르메스는 프랑스 거니까 만약에 그렇게 비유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모스카토계의 보테가 베네타라고 <laughs> 내가 꼭 얘기하라고 했어. 그래서 이것도 한번 testing 해보자. 근데 2023년도 만점을 받았던 와인이어가지고 내가 너무 궁금했었는데 오늘만을 기다렸지. 와, 뭔가 소리 자체가 더 청량한 듯한 느낌이 든다. <laughs> 엘레강스하네. <laughs>
표정에서 느껴지네요. <laughs>
아니스, 세이지 이러한 향들이 느껴지면서 그 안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리치 향이라든지, 오히려 이런 달콤한 향보다도 열대 과실인데 굉장히 고급스러운 과실미를 느낄 수 있는, 너무 우아하다. 이거를 testing했을 때 첫 번째 마셨던 회전목마가 그려져 있던 모스카토 같은 경우에는 딱 모스카토다 라고 하는 느낌이 드는데, 이거는 굉장히 더 develop한 굉장히 고급스러운 모스카토여서 blind tasting 하면은 약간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 이건 100% 모스카토라고 맞히기는 약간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우아하고 섬세하고 절제되어져 있는 느낌. 그래서 왜 사람들이 다 카넬리, 카넬리, 특히 지안니돌리아 카넬리가 정말 최고다라고 표현을 했는지. 그리고 모스카토 치고라고 하는 표현이 조금 별로이긴 하지만, 근데 모스카토는 조금 저렴한 와인이라고 많이들 인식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카넬리 모스카토는 굉장히 고가이잖아. 그 고가인데도 불구하고 고객님들께서 와, 세상에 이런 와인이 있다라고 표현을 할 정도로 굉장히 극찬을 하고 그랬던 와인인데, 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지 다시 2023년 빈티지를 마셔보니까 그 느낌을 알 것 같아. 근데 2022년과 2023년이 굉장히 좀 많이 다르다. 이거는 봄에 마치 신선한 숲속에 갓 비 내리거나 아니면 약간 이렇게 뭐라고 해야 돼? 굉장히 신선한 허브향 같은 게 굉장히 잘 느껴지는 스타일인 것 같아. 그래서 메인 음식이랑 먹어도 잘 어울릴 것 같고, 만약에 식전주나 아니면 primi piatti 이런 거랑 해서 먹어도 잘 어울릴 만한 스타일의 와인인 것 같아.
맘마미아.
진짜 맘마미아. 맛이 진짜 맘마미아. 당신이 행복한 순간에 마셔야 되는 와인이야. 그러니까 이것도 샴페인처럼 뻥 터트려가지고 사람들이랑 같이 마시면 기분이 더 up될 수 있게끔, 그 분위기가 더 좋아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카넬리 모스카토이지.